안녕하세요. 최승윤 작가입니다. 여긴 지금 일본의 도쿄 긴자거리인데요. 여기는 제가 올해 개인전을 했었던 곳이기도 하고 내년에 또 개인전이 예정되어 있는 Silver Shell 갤러리입니다. 그래서 뭐 여행도 할 겸 또 Silver Shell 갤러리랑 좀 미팅도 할 겸 한번 왔는데요. 왜냐면 올해 초에 개인전 했었을 때 뭐 작품들은 판매가 다 되기는 했지만 어쨌든 제가 코로나 때문에 못 왔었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전시 전에 한번 좀 와서 공간도 보고 여기 대표님이랑 인사도 하고 그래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긴자에 왔는데, 여기는 이제 그 명품 거리를 지나서 여기 지금 갤러리들이 많아요. 저기도 갤러리가 있고 막 그런데 확실히 여기 긴자에 있는 갤러리들은 갤러리들이 좀 다 작더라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실버쉘에 들어가기 앞서서 다른 갤러리들을 보는데 일본 갤러리들은 신기하게 이렇게 캡션을 이렇게 손으로 직접 적는 가봐요. 뭐 제가 지금 몇 개 안 보기는 했지만 이런 작품들도 보면은 이렇게 캡션을 손으로 이렇게 직접 이렇게 적고 그러네요.
ですよ。残念ですね。
여긴 특제 조제해 주신 차라고 하는데
まだどうやってやっていいかわからないんですよ。お分かりになります？接続はできたんですよ。次今みんなでやっててどうするのかな。